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6일 화요일 투데이샷 주요 뉴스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과열된 부동산 시장의 정상화 방안으로 기본주택 등 공공주택으로 공급을 적정하게 유지하고 비필수 부동산의 조세 부담을 늘려 투기와 가수요를 억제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재명 지사는 오늘 여의도 글래드 호텔에서 열린 부동산 시장법 제정 국회 토론회에 참석했는데요. 이 지사는 경제 성장에 따라서 한정적인 자원인 토지의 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불가피하지만 정도를 지나친 부당한 가격 상승의 이익을 특정 소수가 독점하는 것이 문제라고 지적하고 그 해법으로 기본주택 등 공공주택의 공급 확대와 비필수 부동산에 대한 금융 제한과 국토 보유세 도입을 주장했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이 광명동굴을 과거 일제 수탈의 아픔에서 벗어나 미래의 희망을 나누는 공간이 되도록 광명동굴 주변에 평화의 공원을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박승원 시장은 어제 취임 3주년 기자회견에서 광명동굴 앞 17만 평에 들어서는 광명문화복합단지는 국내 최고의 자연주의 테마파크로 조성해 광명의 관광산업을 이끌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강조했는데요. 평화를 주제로 평화 콘서트가 어우러지는 광명시가 되도록 준비하겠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또 오는 2025년까지 1,200호의 청년주택을 공급하겠다며 청년들의 가장 큰 고민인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해 신혼 희망타운과 청년주택을 조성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파주시가 오늘 파평 일반 산업단지 조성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오늘 착공식에는 최종환 파주시장을 비롯해 파주시도의원과 중소기업 중앙회장 등이 참석했는데요. 파평 일반 산업단지는 장파리 일대 59만 제곱미터 부지에 조성되며 총 사업비 908억 원이 투입됩니다. 최종환 파주시장은 파평 일반 산업단지 조성이 북부권 경제발전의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와 지역 균형 발전에 큰 기여를 기대하며 적극적인 기업 유치를 통해 향후 관련 산업이 확대되고 더욱 활성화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 5급 승진자 가운데 여성 공무원이 차지하는 비율이 민선 7기 출범 이후 평균 34.2%를 기록했는데요. 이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공약했던 전체 5급 이상 관리직 가운데 여성 공무원 비율 20%를 훨씬 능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5일 경기도는 7급 승진자를 발표했는데요. 전체 승진 예정자 72명 가운데 여성 공무원이 25명으로 전체 34.7%를 차지했습니다.
민선 7기 출범 이후 5급 승진자 중 여성 공무원이 차지하는 비율은 2018년 하반기 첫 인사에서 35.4%를 기록한 후 2019년 상반기 인사를 제외하고 모두 30%를 넘었고 특히 2021년 상반기 인사 때는 39.4%를 차지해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경기도 관계자는 이번 인사도 이재명 지사의 성평등 실현에 대한 적극적인 의지가 반영된 결과라며 계속해서 능력 있는 여성 공무원들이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인천시가 어린이가 안전한 인천을 위한 자치경찰 10대 과제를 선정했습니다. 인천자치경찰 10대 과제는 자치경찰위원회 제1호 과제인 어린이 안전강화 추진을 위한 실천과제로 스쿨존 내 어린이 보행자 안전 확보 등 교통안전 분야와 학대위기 아동 조기 발견 등으로 구성됐는데요. 앞으로 어린이 안전 TF를 구성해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경찰서 현장 방문을 통해 어린이 안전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전문가 의견을 정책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한편 자치경찰위원회는 어린이 안전이 시민의 안전으로 이어지도록 시교육청, 경찰청 실무협의회를 통해 안전정책을 협의하고 시민이 체감 가능한 변화와 중장기적인 제도 개선을 추진해 안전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세종대왕은 생전 당뇨 합병증으로 목이 타듯 마르는 소갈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만성피로와 스트레스가 심해 평소 앵두로 건강관리를 했다고 하는데요. 동의보감 속 앵두의 효능을 살펴보면 앵두는 폐와 혈관 건강, 부기 완화, 그리고 피로회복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무더운 여름철 피로회복을 위해 새콤달콤한 앵두로 건강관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